오잉.
자, 이백 분이 들어왔습니다. 와.
와.
내 얼굴만 노란색이야. 아야.
쟤도 노란색이잖아.
근데 이런 좀 하얘지지 않아? 자, 오늘 ENOT가 어땠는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그래요?
오랜만에 팬 저희 아이고 잠깐만.
레이즈들.
오랜만에 만나니까 역시 좋은데.
아, 저희 이제 스페셜 앨범 세 곡 다 공개했잖아요. 아, 너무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민?
네, 오늘 조명 찾아야 돼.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오랜만에 봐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했고 또 무대도 실수 없이 잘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와, 잘생겼어. 오, 대박. 나 진짜 하루만 빌려줘. 대박.
어, 우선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뵈서 너무 좋았고요. 진짜 우리 레이즈 너무 보고 싶었고요. 다음에 빨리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약속.
이렇게 같이 같이 나오자.
똑같아? 내가 들어줄게.
어, 저는요, 여러분, 진짜 무엇보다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신곡 저희가 발표를 했는데 너무 좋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너 들어줘야 되구나.
네, 저는 일단 그쵸.
와, 대박.
네, 다음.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실지 몰랐는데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노래 다들 좋다고 해주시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진짜 감사해요, 레이즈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오, 레이즈 여러분들.
레이즈 사랑해요. 이거 넘겨주세요.
진아, 나도 사랑해.
음.
레이즈들, 레이즈.
네.
오늘 생일이잖아요.
아, 오늘 이제부터 드디어 당당하게 이름을 부를 수가 있어요. 볼륨 활동할 때부터 뭐야, 여러분이라는 말이 너무 싫었거든요.
여러분 있잖아요. 여러분.
맞아, 여러분이 있긴 한데 드디어 여러분들을 예쁜 이름으로 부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굉장히 <clears throat> 많은 긴장을 하면서 준비한 앨범인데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
왜 레이즈예요? <coughs> Realize All Your Star 해갖고 줄여서 레이즈입니다. Do your best, Raise love you. We love you too. We love Raise too. Raise too. ENOi가 준 핫팩 너무 따뜻해서 지금 나만 여름이야.
아,
와우. 대박.
감동이다.
아.
예.
우리가
아, 그리고
대편한 대편하죠?
준비했지롱.
그, <clears throat> 그 핫팩이 너무 추울 때 온 거라서 딱딱할 수가 있거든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거.
근데 그거 막 이렇게 건이가 알려줬는데 막 엄청 이렇게 문지르고 흔들면 따뜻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이쁜 것도 막 골랐잖아요. 이쁜 걸로.
네.
핫팩 나눠준 멤버가 쓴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 랜덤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썼어요, 저희. 다 같이 썼습니다.
못 오신 분도 있으시라고. 못 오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킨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렇죠? 어떡해.
다 같이 쓰고 다 같이 만들고.
도진씨 가까이 좀 와봐요.
예. 예.
그럼 못 오신 분들은 노래를 못 들으셨겠네요.
맞네.
네, 이제 <clears throat> 십이월 십구일 날 앨범이 발매가 돼요.
언제 나오지? 아, 맞다.
라온이 형 생일.
어, 그러네.
아, 그러네.
그 전날은 동혁이 생일.
아, 맞아, 맞아.
어빈이 생일.
와, 이어져 있잖아.
어빈이 형 생일날 그러면 엄청 연습하겠다.
그럼 어빈 생일날 저, 전야제 하고.
아, 어빈이 형 생일날 연습하고 이제 라온이 형 생일날 끝나고.
그럼 어빈이 형 생일은 안 챙길게요. 그러면
못 챙기지.
근데 뭔가
연습할 수밖에 없으니까.
못 챙기지.
뭔가 이번 연도 생일은 전에 보냈던 생일보다는 좀 뭔가 느낌이 많이 다를 것
서운해.
멤버들
같아. 뭔가
그치,
만나고
낯설어.
그치.
내 생일.
갖는 생일이죠.
<clears throat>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생일만 챙길까?
가위바위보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해볼래요? 진짜 해볼래요?
아, 이렇게.
아니, 둘 둘이.
진짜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Yes!
오!
그러면 라온이 형 생일날은 이제
그러면 쇼케이스는 <laughs> 하루 하루
아, 맞아. 쇼케이스니까.
쇼케이스는 동혁이 생일날.
야, 밥 먹어야지. 케이크 사줘야지. 안 사줘?
케이크는 좀 그렇죠.
왜냐면 지금 형이 졌으니까 이제 제 생일.
내년 내년 가야죠. 내년까지.
근데 어떻게 진짜 생일이 딱 이렇게 딱 붙어있냐.
그러니까 붙어있냐? 그러니까 라빈인 거야. <gasps> 아니, 그럼 빛나는.
아니, 빛나죠.
와, 그래서 빛나온이구나.
그래서 빛나는 라디오인 거야.
라온이야?
Wow.
그
Nice.
내가 지었지.
어빈씨, 빛 <laughs> 네가 지었지.
Nice nice.
빛나는 라디오는 언제 새로 기획하세요? 이제 시즌 투의 피디는 빈 디제이잖아요.
시즌 투는 이전과는 다른 무언가를 저희가 기획하겠습니다.
기획하실 거예요? 기획하실 거예요?
정말로요?
이번엔 진짜 근데 아 왜냐면 제가 시즌 원 때도 그 한번 그 라온 씨, 아, 온, 온 디제이 뭐 하시는 거죠?
기대해도 기, 기대해도 좋아요? <laughs> 미안.
<laughs> 온 디제이의 뭔가 그런 걸 기획하시는 걸 보면서 저도 좀 아, 뭔가 이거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었는데 준비를 해봐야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오늘 도진 오빠가 핫팩을 나눠주러 왔는데 너무 빛나서 아직도 앞이 안 보이신데.
아이고.
아이고.
괜찮으세요?
왜 그랬어요, 도진이 형?
적당히 빛나지.
그러니까 너무 빛나면.
근데 내가 왜 빛나지? 아, 그래서 빛난 거야?
아, 여러분 진우의 스타는 어땠어요?
맞아.
목소리 너무 좋아.
깜짝 무대였죠.
아, 진짜 아까도 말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깜짝 피처링.
어떠셨어요?
진우를 내가 아 진우 그래.
네, 네.
어때?
어땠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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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찍어줄게.
이걸 가 가져갈까요?
자, 우리 진우 씨.
진우 덕분에 감정통을 잘할 수 있었어.
우리 진우 감정통 어떠셨는지?
아니, 너무 좀 제가 잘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 네. 너무 좀 첫 무대였잖아요.
잘했어.
그래서 너무 떨렸어요. 도진이 형이랑 건이한테 네, 최대한
너무 잘했어.
목소리가 정말 정말 좋다는 평들이 많았어요.
스며들려고. 아, 네.
우리 멤버들을 진짜 잘했어.
아, 아닙니다.
너 어.
아?
건이 기타 어땠어요?
맞아, 건이.
와. 와, 근데 거의 즉석에서도 하는데 와, 그건.
아, 내가 깜짝 놀랐어, 그건 진짜.
나는, 난, 나는 지미 핸드릭스의 귀환인 줄 알았어.
아, 근데 진짜 잘했더라. 나 그거 봤는데.
응, 진짜 잘했어.
너 가장 존경하는 기타리스트가 지미 핸드릭스 아니야?
어, 아닌데요?
아니야?
누구였지?
그럼 누구야?
신규현이야?
어, 맞죠.
아, 너 들을 줄
아, 야, 그분, 아, 근데
야, 그
아네.
그분은
사람 기타 진짜 치던데 막 이렇게?
어, 막 진짜 잘 쳐, 근데.
아, 진짜 진짜로 치던데?
그 사람 치는 사람이 아니고 진짜 잘
진짜 잘 쳐.
어, 야, 그,
치시던데?
말을 안 듣잖아, 기타가.
그쵸? 아.
저,
야, 그분 따라가긴 힘들지.
그럴만하지.
음.
저희가 감정통 기타를 준비하면서 진짜 그냥 이제 코드 카피하고 그리고 이제 기타 연주 뭐라고요?
아니, 아니.
규현이 형이 저보 기타 치라고 했다고 앞에서 말해주라고 하네요. 음. 기타 준 기타 준비하면서 그냥 코드 따서 이제 했는데 우선 제가 보컬이나 밴드를 하면서 뭐 보컬이나 뭐 락 같은 거는 뒤에서 backing을 해본 적이 있는데 랩을
내가 멋있게 말해준다.
어려운 말 쓴다, 야.
backing, backing,
Backing.
Backing.
랩은 뭐 랩은 처음으로 반주를 해봐가지고 막 박자 타기가 좀 어려웠어.
Backing을 하는 너는 기타 킹.
그래서 도진 형이랑 같이 맞춰서 많이 연습했고, 그리고 혼자 연습을 그냥 제 막 연습실에서 이렇게 혼자 막 잼 연습, 제가 원래 잼을 엄청 주로 해요, 일렉으로는. 그래서 잼을 연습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규현이 들어오더니 어! 오케이! 그리고 딱 나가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렇게 갑자기 시킬 줄은 몰랐네요.
야, 너한테 랩 뭐야 반주는 내가 처음이야?
갑자기.
어, 그렇죠.
야, 너무 야 영광인데.
형, 형, 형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다음에도 좋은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기타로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laughs> 보여드리고 싶고요. 네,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도진이의 감정도 라이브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아이고.
어떠셨는데요?
어떠셨냐고?
아, 제가 어땠냐고요?
어, 너가 어땠냐고.
아, 제가 어땠냐고요? 아, 저는 자, 아, 이게 라이브가 될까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준비해가지고 했는데요. 그래도 역시 부족한 부분은 이제 뭐 하는 거야? 이제 부족한 부분은 이제 건이 기타와 진호의 피처링으로 많이 완성이 됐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어. 내가 만들었던 곡을 했다는 게.
오,
인정.
일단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일단 감정, 전 라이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좋았어요.
아니 제가 그걸 듣고 진짜 감정통이 왔어요.
맞아.
거짓말이야. 나는 사운드 클라우드가 더 좋았어.
감, 감정통이 와가지고.
사운드 클라우드.
궁금하시다면 들어보세요.
그리고 사실 이게 비 이게 아, 안타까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원래 그 진우 보컬이 들어가는 거를 조금 더 예쁘게 꾸미려고 이제 라인을 만들어 놨는데 가사를 못 붙여서 여러분 오늘 못 올렸어요.
아, 새로운. 맞아.
너무 아쉬워요.
아, 할 일이 너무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진짜로.
근데 그거를 이제 그러면 나중에 감정통 파트 투라든지.
네, 가면 파트 투로 해서 보여드릴 수 있어요.
리믹스라든지.
좋습니다.
조스입니다.
진짜 오늘 무대 못 오신 분들
진짜 아쉬워요.
상어입니다.
아쉽, 아쉬우시겠다.
그러게 진짜 오늘 오늘 진짜 못, 보- 못 오신 분들
무대 못 오신 분들 많이 아쉬우시겠다.
어떡해.
응?
진짜 무대 한 번 더 하고 싶다.
요즘 우리 무대는 마련할 테니까 앞으로
재밌었어.
앞으로의 맞아요. 앞으로의 ENOi의 행보
기대해 주세요.
아, 뭐 어떻게 되죠, 어빙님?
네?
앞으로 뭔데요?
일단 일월 달에 <laughs>
앞으로 어떻게 되죠?
뭐가요?
일월 달에 뭐 있는데?
장난친 거예요.
일월 달에 제 생일 있어요, 제 생일.
일월달에 뭐하지?
맞아. 일월 달에 일단 진우 생일 있고요.
일월 십이일.
그리고 또 이월 달에는 정훈이 생일 있고.
잠깐만, 어빈이 어빈이 형 제 생일 몇 월 며칠이죠?
아, 잠깐 어빈이 형 정훈이 아 진우 생일 몇 일? 몇 월 며칠?
아이 나 이게 다 알지. 며칠이에요?
그래.
그리고 이 방송 이 방송을 하는 도중에 우리 그 핫팩 비하인드 떴대.
일월.
어 진짜요?
와!
보고 싶다.
아 영상 우리 어제 찍은 거?
이거 브이라이브 저희 이제 딱 정확히 구 분 뒤에 나가야 되니까 저희 이거 보고 가요. 마카롱 잘 먹었냐고 여쭤보시는데
와! 대박!
와서 바로
진짜.
지금 두 개 남았어요.
와 진짜 대박이야. 진짜 짱 맛있어요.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 진짜 고마워요.
너무 맛있었어.
진짜 고마워요.
진짜 맛있었어요.
너무 고마워요 진짜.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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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진짜.
먹다가 잠깐
아,
할 말이 없어.
최고 최고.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어 진짜. 혁이가 안 보이네. 너무 흥분해서 혁이를 가려버렸어.
저 오늘 잘생겼다고 평소에는.
맛있어.
아,
다행이다. 와, 깜짝 놀랐네.
네, <laughs> 빠바바 매니저님 폰으로 전화가 와서.
전화가 한 통 하셨네.
어, 어떻게 물 다시 오. <laughs> 얼음 상태로 나갔다.
여러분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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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많이 오셔서 감동했어요, 저.
진짜 그 무대가 진짜 있어도 여러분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맞아.
아,
없잖아요.
어, 진짜
없자요.
없잖아요, 진짜.
다음에 또 와요.
여, 여덟 걸음.
다음에 또 봐. 그거 있잖아요. 핫팩 문구에 또 봐 레이즈 이랬잖아.
맞아.
아, 또봐 레, 레이즈 또봐 또봐 레이즈.
레이즈 또바 또 뭐 있었지?
레이즈 또 봐.
진짜 많았는데 우리 문구.
해피레이즈.
해피 레이즈 데이.
그리고 어 Happy 레이즈 데이 그거 동혁이 작품.
내일도 예슬키도 있었고.
또 뭐 있었지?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 지금.
또
진짜 많았는데 뭐, 뭐 있었지?
맨 처음에 했던 게
감기 조심.
와줘서 고마워.
아 맞아, 감기 조심. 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네.
음.
네.
<laughs>
어, 그 정도?
기억력이 조금 한계가 온 것 같아.
<laughs>
못 보신 분들은 저희가 곧 또 파 나타날 거니까 기다리세요.
음. <clears throat> 그냥 오늘을 계기로 우리 레이즈들이랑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는데 많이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죠, 그쵸?
그렇죠.
그쵸?
네.
그리고 내년엔 더 멋있는 무대와 많은 세트 리스트로 여러분들을 감동시켜드려야 되니까 일 년 동안 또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쵸?
아, 달려야죠.
그죠, 그죠.
저희 이엔와이에게 또 하나의 새로운 뭐 그게 생긴 게 아닌가.
맞아.
목표.
정말.
내년에는 정상을 걸어다니는 이엔오아이가 됩시다.
음.
정상을 걷고 거기서 그치지 말고 그 정상의 새로운 길을 만들자.
알아요. 아, 좋습니다.
오.
계속 계속.
음.
여덟 걸음 소리.
하늘의 서, 하늘의 섬을 만들어 버리죠.
여덟 걸음 소리.
음, 이엔와이의 길이라는 걸 만들자. 이제 끝나면 이제 저희는 이제 그 칠 분 뒤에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와, 외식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맞아. 저희
음.
우리 외식해요.
그 무대 때문에 저녁 못 드셨을 텐데
네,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저녁 다 챙겨 드세요, 진짜.
다 꼭 챙겨 드세요.
저녁 먹고 이제 저희 작업실 청소하러.
점메추.
점메추?
저녁 메뉴
고기, 고기,
오늘
추천?
고기, 고기,
점메추?
저
고기.
보쌈!
홍탕.
아,
와, 홍탕! 마라탕?
아, 어제 유, 어제 그 잠깐 봤거든요.
아 잠깐만.
홍탕.
나 진짜 고기. 형 뭐니 뭐니 해도 저희 그 요즘 맛있는 거 있잖아요. 대만 샌드위치.
뭐니 뭐니 해도.
아, 맞지.
정말 추천드립니다. 대만 샌드위치.
대만 샌드위치 먹어서 뭐해? 뜨끈한 국밥
다 드셨나요? 대만 샌드위치?
네, 여러분 샌드위치 다들 드셨나요?
든든하게 먹.
네, 네 맛있었어요.
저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와, 참 맛있어요.
맛있었어요. 진짜
장 맛있어요.
그거
맛있어요.
원래
에피타이저로 드린 거니깐요.
근데 이엔와이는 못 먹었어요.
그거 드시고 밥 드세요. 그리고 그 스티커 하민이 형이 진짜 잘 꾸몄어요.
맞아요.
Must have라고.
맞아, 그거 하민이 형이 그린
어,
제가 그날 비하인드가 이제
거예요.
야, 너 진짜 너 그거 샤워하다가 겨울 노래 부른 걸 얘기할 줄은 진짜 몰랐다.
난 아침에 왔는데 혼자 크리스마스 온 줄 알았지.
아, 크리스마스인 줄 알았어.
아니, 혼자 크리스마스 괘씸하게 즐기고 있길래 같이 즐겨야지.
아, 샤워기에서 눈이 온 거야?
아까 같이 즐기려고 미리 이제 setlist 해놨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 형도 규현이 형 샤워할 때 그 들어가 버리죠. 아, 예!
같이 옆에 샴푸하면서 함께.
민망, 민망해지는 거야.
민망해지는 거야 그때.
아, 어빈이랑 샤워해보고 싶다. 형 생일 선물로 너랑 샤워하기.
아, 노.
왜요 갑자기?
그러게 말이야.
어빈이랑만 못 해봤어.
그런가?
잠깐만.
다 해봤어.
<laughs> 잠깐만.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죠?
이거 너무 그냥 공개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는 항상 건이와 씻습니다.
<laughs> 둘이 같이 씻어요?
네, 저는 건이와 항상 같이 샤워를
항상 같이 씻어요. 항상.
여기까지 할게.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서로 치약 자주인데.
어머, 어디까지 가네.
오늘 받았던 선물이요? 저희 아직은 아직 전달 못 받았습니다.
네.
밥 먹고 밥!
밥 먹고 밥!
메비의 메, 메비우스의 띠에 너무 감동하셨다고.
감사할까요, 우리?
아, 그, 그 여덟 걸음, 여덟 걸음.
역시 천재. 아니, 다 멤버들이 많이 도와줘서 좀.
천운, 천라, 천라.
주신 선물 미리 감사할까요?
둘, 셋. 감사합니다.
뭔지 몰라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덜커덩, 덜커덩.
덜컹, 덜컹.
이제 사 분 정도 남았는데 개인 인사 삼십, 삼십 초씩.
개인 인사를 할까요?
뒤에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음 도전 끝.
자, 누구부터인데?
앞에,
맨, 맨 뒤에부터 할까?
아, 뒤에부터 오는 게 제일 편하지. 오야, 잠깐만, 잠깐만. 멀미 나시겠다.
같이 네.
자, 진우 씨. 소감을 말씀하세요.
음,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어, 시간을 내주셔서 좀 너무 감동이었어요.
음.
그리고 음, 아, 어, 그리고 항상
아,
아.
레이즈 여러분들을 곁에 있으니까 저희는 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중 앞에 또 뭐 먹고 있어. 바로 뒤에 핸드폰 바로 뒤에.
더눈이는
앞에 형 먹고 있어. 규현이 형, 어빈이 형.
제 것도 남겨줘요, 제발.
도진이 형. 아, 진짜 너무한다.
더눈이 말할 잘해.
네, 저 오늘 사실 처음에 그 뭐지? 이제 앞에 안 보였었잖아요. 저희 딱 들어갔을 때. 그래서 어, 얼만큼 오셨을까 되게 긴장하고 있었는데 진짜 딱 그 조명 켜지면서 팬분들 보이니까 되게 마음도 안정되고 정말 좋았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저희 무대 좋았나요, 정말? 저희 긴장 많이 해가지고 많이 떨렸었는데 후반 가면서 갈수록 조금씩 풀려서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진우도 오늘 잘했고 멤버들 맞아 멤버들도 오늘 다 잘해가지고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음, 정말 오늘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둘이 왜 듀오로 해?
아, 듀오로 한 거야?
아, 그러면 저희는 싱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솔로로 해야지.
나는 더블 싱글.
난 그럼 킹.
나 그러면 half gallon.
저희 오늘 무대 좋았나요, 여러분? 어땠나요, 여러분?
어땠나요, 여러분?
좋았나요?
좋았나요?
저도 사랑합니다. 제가 더 사랑합니다.
교육방송 같아.
<laughs> 어, 오늘 진짜 너무너무 와주셔서 너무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다음 어떤 무대를 하도 많이 많이 찾아와 차, 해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에게 빛을 파 보내주세요. 저희도 여러분들의 길에 항상 꽃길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즈 정말 사랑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
레이즈.
알았죠? 다음에 또 봐요. 약속! 내가 맨날 약속하는 천백팔십 분 약속. 사랑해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하민이 형.
깜짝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이 안 보이네.
오늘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laughs> 아, 진짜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근 한 이 주간? 이 주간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오! 어, 여러분들이 좋게 봐주셔서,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감동적이었고, 진짜 무대 끝나고 이제 객석을 딱 이렇게 바라보는데 좀 눈물 날 것 같더라고요.
눈물 났어. 나 울었어.
거의 또 울었대요.
맨날 온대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정, 네, 오늘 정말 너무너무 즐거웠고 사랑합니다.
호. 로로롱. 나야? 네. 아, 일단 오늘 아 너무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일단 항상 여러분들은 우리가 빛난다고 막 눈부시다고 하시지만 저희에게는 레이즈들이 저희의 빛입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빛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맞지? 백 번 맞아요, 백 번.
맞음?
맞으라고? 미지 세계로
아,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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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어, 막,
아,
<laughs> 다
어.
맞으라는 건 아니지.
백만 원씩 내놔 빨리.
응, 맞아. 난 아니야. 나 했어, 나 했어, 나 했어.
백만 원씩.
나 했어.
나, 나 좀 소리가 안 들렸던 것 같아. 어.
음, 아, 네.
나도 했어.
어? 네, 나 뭐, 뭐 말하고 있었니?
미지의 세계로.
어, <laughs> 나 뭐 말하고 있었니?
소감 계속 말씀하세요.
아, 그래. 정말 다음에는 또 이런 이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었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Good night, everyone.
네, 아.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기대 많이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노래가 많이 좋죠? 저만 좋은 게 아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나중에 음원 사이트에 올라오면 저는 열스밍을 할 예정이랍니다. 집에 조심히 가고 계시죠? 오, 아폴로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도 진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멋진 모습으로 파 나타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에? 갑자기 이게 무슨 말투야? <laughs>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안녕.
네, 여러분 일단 우선은 어, 열심히 준비했는데 부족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 어, 아쉽기도 하고 또 음, 죄송하기도 하고 그리고 음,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많은 노래와 더 많은 행복을 드릴 수 있는 ENOi가 될 테니까요. 오늘 레이즈, 우리 레이즈 탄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기점으로 우리 더 서로 많이 아껴주고 서로 믿으면서 더 잘 나아가도록 해요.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웠고 다음번엔 더 멋있는 무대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ENOi 되겠습니다. 사랑해요.
안녕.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요.
핫팩 꼭 잡고 가세요.
조심히 가요.
핫팩, 핫팩 꼭 들고 가세요.
둘 셋 하면 레이즈 사랑해 하자. 둘 셋, 레이즈 사랑해.
이름 생겼다.
I love you.
생일 축하해요.
I love you, Raise.
생일 축하해요.